안녕, Hush입니다. 여러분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옷 되게 많이 사고 계실 텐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라퍼지스토어의 아우터들을 좀 들고 와봤습니다. 블레이저, 코트, 후리스,
블루종 패딩, 롱코트 등등.
거의 모든 종류의 아우터들을 오늘 다 가져왔는데 제가 직접 라퍼지스토어에서 선정해서 고른 아이템들이고요. 원브랜드 리뷰인 만큼 꼼꼼하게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 자켓은 이런 칼라가 굉장히 동그란 귀여운 느낌의 숏 자켓입니다. 라퍼지스토어가 유니섹스 브랜드인데 그 중에서도 얘는 여성 라인이고요. 그래서 조금 핏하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저는 M 사이즈를 시켰는데 정말 딱 정 사이즈로 귀엽게 입을 만한 그런 사이즈였고요. 이렇게 주머니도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딱 달려있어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얘는 그래서 조금 러블리하고 girlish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 숏기장으로 나와서 좀 아담하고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자켓은 이런 그레이 컬러의 더블 블레이저 자켓인데 그냥 단추가 두 개 딱딱 보이는 것보다 뭔가 더 심플하면서 어, 깔끔하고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더 예쁘게 봤던 것 같아요. 정말 딱 깔끔하게 모던한 느낌으로 잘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자켓이었어요. 아까 그 숏 자켓과 다르게 좀 각도 어깨에 잘 져 있는 느낌이고 소재 자체도 조금 더 뭔가 단단하고 두꺼운 느낌? 그래서 아까 그 숏 자켓보다는 더 무게감도 많이 나가는 편이고요. 그래서 얘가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은 있는데 아까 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막 한겨울에 입기에는 조금 누빔도 돼 있는 편이 아니라 지금 딱 이 초겨울까지 입기 딱 좋은 그런 자켓입니다. 얘도 M 사이즈인데 아까 거보다는 조금 더 루즈한 핏이었고요. 좀 루즈한 게 싫다 하시면은 S로 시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도 그레이 컬러. 아, 제가 요즘 그레이에 꽂혔는데 이 melange 그레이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코트, 롱코트인데 이 코트도 그레이 컬러로 좀 주문을 했습니다. 얘는 라퍼지스토어에서 인기 상품이거든요. 정말 딱 이 상품 사진 보자마자 아, 너무 예쁘다 라고 생각했던 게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더블로 달려있습니다.
약간 칼라만 이렇게 달려있는 좀 요것도 약간 캐주얼한 느낌으로 좀 귀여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롱코트입니다. 갈색이 조금 도는 따뜻한 느낌의 그레이예요. 그리고 소재는 아까 그 자켓이랑 동일한데 안에 얘는 이렇게 누빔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리고 기장이 길기 때문에 다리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안에는 안주머니도 장착이 되어 있고, 근데 좀 아쉬운 게 유니섹스 아이템이다 보니까 제가 키가 백육십팔인데도 S 사이즈가 저한테 좀 루즈해요. 그러면 한 백육십오 이하인 분들은 좀 입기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이런 bomber 자켓인데요. 이게 잘 보시면 사실 가죽입니다. 제가 이전에 가방 추천 영상에서 그 라퍼지스토어 가방에 대해서 리뷰한 적이 있는데 그런 느낌으로 되게 부들부들해요. 그래서 같이 스타일링 해준 그 가방이 이전에 제가 영상에서 언급했던 적이 있는 가방인데 이번 기회에 받아와 봤거든요. 그 가방도 되게 유연한 가죽 소재였고 되게 빈티지한 주름이 자글자글 져 있어서 그 텍스처가 느껴지는 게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이 가방도 태블릿 다 들어가고 태블릿 들어가고도 조금 남는 조금 크게 멜 수 있는 크로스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켓 같은 경우에는 같은 버핑 레더 소재인데 이렇게 보이는 것도 약간 갈색이랑 검정이랑 섞여 있는 느낌이죠. 그만큼 촉감도 좀 다릅니다. 약간 스웨이드 느낌 정도로 되게 부들부들하고요. 가까이서 보면 이게 가죽인가 싶을 정도예요. 좀 멀리서 보면 이렇게 광택이 느껴져서 가죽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조금 특이한 느낌이 나는 소재여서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런 머스타드 컬러 하나 있으면은 되게 가을부터 그 시기에 잘 입을 수 있거든요. 얘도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누빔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사실 이 레더 자체가 되게 부들부들 조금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자켓 자체는 그렇게 두꺼운 편이 아니기 때문에 따뜻한 느낌까지는 아니고요. 지금 좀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플리츠가 잡혀있는데 이 디테일이 되게 어깨에 포인트가 딱 들어가면서 실루엣이 예쁘더라고요. 근데 얘도 좀 아쉬운 건 사이즈. 얘도 유니섹스 아이템이라서 저는 또 S로 주문을 했는데 이 S가 저한테 되게 박시했어요. 얘는 좀 아까 소개시켜드린 그런 롱코트보다도 더 박시한 느낌이 들어서 소매도 굉장히 긴 편이고 약간 내 덩치가 좀 더 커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한 백육십오 이하이신 분들한테는 많이 박시해질 것 같고요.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자인 자체가 되게 예쁘게 나온 상품이라서 개인적으로 이번에 받아봤던 상품들 중에 좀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파카인데요. 이렇게 오리지널 카키 컬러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얘는 롱 기장의 파카인데 안에 이렇게 내피까지 장착을 할 수 있도록 나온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입니다. 이 내피는 탈부착이 되고요. 뭐 이렇게 후기에 보니까 좀 내피를 장착하고 입으면 너무 이렇게 부해 보이고 너무 핏이 안 예뻐 보인다라는 그런 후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옷 자체가 되게 큰 편이에요. 박시한 편이라서 뭐 내피를 장착하나 안 하나 되게 몸이 이렇게 좀 커지는 건 똑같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얘도 유니섹스 라인. 그래서 S로 시켰는데도 확실히 큽니다. 이렇게 라퍼지스토어가 다 그냥 남성복을 기반으로 이렇게 먼저 나왔기 때문에 좀 S를 시키면 한 백육십오 이상은 입을 수 있을 만한 사이즈지만 굉장히 전체적으로 옷이 다 박시하게 나왔다라는 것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되게 소재 자체는 광택감도 조금 있고 그렇게 싼티나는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이 끈 디테일들이 있거든요. 이 끈들이 다 풀어져서 나와요. 그래서 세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다 끈이 이렇게 흩날리고 있을 거예요. 그걸 다 세팅을 스스로 해줘야 되는데 그게 조금 번거롭고 또 내피 자체도 따로 옵니다. 그래서 내피도 이렇게 어, 끼우려면 단추를 이렇게 딱딱 맞춰서 끼워야 되는데 그게 사실 저도 지금 다 못 끼웠거든요. 조금 헷갈리고 복잡해요. 그래서 이게 다 세팅이 되어져 왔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었고, 그래도 뭐 이렇게 내피까지 주고 하는 거 보면은 가격 대비는 되게 괜찮은 상품들이에요. 라퍼지스토어 자체가 되게 상품이 가성비 괜찮은 아이템들이 많거든요. 내피까지 포함이 되는데 십삼만 팔천 원이면 되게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기간은 블랙프라이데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팔만 구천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간에 사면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롱 파카를 보여드렸다면 이번엔 숏파카. 거의 동일한 디자인인데 기장만 숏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숏은 블랙으로 좀 가져와 봤습니다. 얘도 내피를 안에 장착할 수 있도록 내피가 같이 포함돼서 나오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끈이 다 풀려서 오기 때문에 우리가 조절을 해줘야 된다는 거. 특히나 얘는 조절을 안 해주면 되게 뒤가 붕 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여가지고 조금 동그랗게 말아줘야지 좀 펭귄 같은 그런 느낌이 안 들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저 롱과 좀 다른 게 소재가 먼지가 너무 잘 붙어요.
이게 컬러마다 또 소재가 좀 느낌이 다르고 퀄리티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만지거나 했을 때는 저 롱이랑 소재가 비슷한데 좀 블랙의 숏을 사실 거면 먼지가 잘 붙는다는 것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롱이랑 좀 다른 게 있다면 이 팔 부분에 이렇게 턱 디테일이 롱에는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턱은 아니고 봉제선만 딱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남녀 공용이다 보니까 조금 투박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어요. 여성 라인으로 딱 나오면 그래도 여성에 맞춰서 조금 어, girlish한 그런 느낌도 디테일이 있을 수 있는데 정말 좀 무난하게 좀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디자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미니멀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디자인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후리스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라퍼지스토어 후리스는 되게 컬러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밝은 베이지, 어두운 베이지, 이렇게 막 핑크 컬러 이런 것도 있고 좀 컬러 다양하게 보고 싶다 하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컬러는 코코아 컬러. 저는 이런 곰 같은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소재 자체는 되게 부들부들하고 좀 두꺼운 편? 겨울에 안에 뭐 코트 안에 입거나 하면 되게 따뜻할 만한 그런 느낌입니다. 특히 안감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안감으로 인해서 더 두텁고 좀 실루엣도 하드하게 잡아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얘도 군더더기 없이 좀 무난하게 어, 미니멀한 느낌으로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좀 흔하게 후리스에 달려서 나오는 이런 디테일. 요거 말고는 없어요, 사실. 디자인은 따로 보여드릴 건 없는데, 아, 주머니가 이렇게 지퍼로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머니 안도 이렇게 부들부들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 어, 그냥 이것만 겉옷으로 입고 좀 귀엽게 스타일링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안에 뭐 패딩 안에 입어줘서 레이어드 했을 때는 되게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이즈는 엠 사이즈인데요. 생각보다 얘는 또 그렇게 루즈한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제가 백육십팔이니까 루즈하게 입고 싶다 했으면 엘 사이즈까지도 괜찮았을 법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보여드릴 아이템은 패딩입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패딩은 이런 숏 패딩인데요. 얘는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패딩이에요. 컬러가 안이랑 밖이랑 다른 것도 있고 좀 주머니가 다릅니다. 저는 이런 플립 포켓으로 된 이쪽이 좀 마음에 들었는데 그냥 사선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또 기분에 따라서 바꿔줄 수 있고요.
얘는 조금 이렇게 나눠져 있는 블록 형태로 되어 있는 좀 귀여운 느낌이 나는 그런 숏패딩이라서 입었을 때 조금 러블리한 느낌이 나고 그렇게 투박한 느낌이 없었어요. 특히나 이 아이보리 컬러, 이 아이보리 크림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고 어, 숏패딩 중에서도 조금 더 크롭하게 나온 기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패딩이 내 몸을 이렇게 잡아먹는다는 느낌이 싫으신 분들한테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보여드릴 패딩들은 다 덕다운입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포근하면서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되게 이렇게 부피감이 있는 폭신폭신한 패딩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패딩은 이렇게 블루종 느낌의 패딩인데요. 얘는 아까 그 숏패딩보다는 조금 기장감이 있고 남녀 공용이라서 조금 더 투박한 느낌이 있고 사이즈도 크게 나왔어요. 되게 이 주머니 말고는 뭐 봉제선도 없고 엄청 깔끔하고 미니멀하게 나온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리고 싶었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퀄팅이 막 많이 들어간 그런 패딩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얘는 그냥 뭔가 블루종 점퍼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패딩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깔끔하게 뭐 모던하게 좀 슬랙스 이런 거랑도 입어도 예쁠 것 같은 아이였어요. 패딩 자체가 퀄팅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스포티하고 좀 캐주얼한 느낌이 없지 않아 나는데 얘는 정말 정장 룩에도 괜찮을 만한 그런 아이템이고 저는 셔츠랑 미니스커트랑 매치를 해줬는데 약간 교복에 이렇게 어, 걸쳐서 입어줘도 예쁠 만한 느낌이 나는 그런 패딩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렇게 발열 특수 소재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다 되어 있진 않고 등 쪽에만 반 정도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자기 체내 온도를 두 배 더 보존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좀 전체적으로 부피감이나 이런 게 아까 보여드렸던 그 패딩보다는 좀 더 얇은 편? 그렇게 푹신한 그런 느낌이 아니지만 이런 소재로 인해서 조금 더 따뜻해질 것 같고요. 또 two-way 지퍼로 달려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트렌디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패딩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패딩의 그 부피감이 너무 크고 좀 퀄팅으로 인해서 부담스러운 느낌이 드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 저 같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은 이렇게 후드가 달려있는 패딩입니다. 얘는 부피감이 한 첫 번째와 두 번째 보여드린 패딩에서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나 기장 같은 거는 좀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그 블루종 느낌의 패딩이랑 비슷하고요. 차이점이 있다면 아까와 다르게 칼라가 없고 후드가 달려있다는 점. 근데 이 후드는 또 탈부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추로 빼고 입을 수 있는데 후드가 달려있어서 조금 캐주얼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숏패딩입니다. 그리고 얘도 그레이 컬러.
제가 그레이 컬러 빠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아이스 그레이 컬러예요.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이 드는 그런 컬러인데 요 icy한 그런 실버 컬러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고, 얘도 아까와 같이 그 발열 소재로 안에가 되어 있고요. 얘는 안에 포켓이 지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끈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끈으로 조여서 좀 동그랗게 실루엣을 만들어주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이 끈을 안으로 넣어서 안 보이도록 하는 게 조금 어려웠어요. 계속 삐져나와가지고 그냥 고무줄로 조일 수 있도록 해놓는 게 더 좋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좀 캐주얼한 느낌, 힙한 느낌 좋아하신다 하시면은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열 가지 아우터들 룩과 함께 보여드렸는데요. 이번 이벤트는 먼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 열 가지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상품 하나와 감상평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그 원하시는 아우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음 패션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